인류 역사에 쌓인 모든 부와 번영, 거대한 제국의 뒤에는 하나의 코드가 숨겨져 있습니다. 이는 운명을 바꾸고 왕과 노예, 부자와 가난한 자를 가르는 강력한 원칙들입니다. 이 지식은 실리콘밸리나 현대대학에서 탄생한 것이 아닙니다. 훨씬 더 오래된 진리입니다. 천년 전 황금이 탤런트로 측정되던 시대, 한 남자가 이 원칙들을 완벽히 깨달았습니다. 그의 이름은 지금까지도 지혜와 권력, 부의 상징으로 회자되죠. 바로 솔로몬, 왕 중의 왕입니다. 그는 단순히 부를 축적한 것이 아니라 돈과 성공, 풍요를 지배하는 정신적, 물질적 법칙을 이해했습니다. 이것은 종교나 신화가 아닙니다. 솔로몬을 역사상 가장 번영한 인물로 만든 원칙은 오늘날에도 적용됩니다. 앨런 머스크, 제프 베조스, 오프라 윈프리, 록펠러, 카네기, 이들 모두 의식적이든 아니든 같은 법칙을 따릅니다. 배경은 달라도 게임의 법칙은 동일합니다. 첫 번째 비밀, 마음이 모든 것을 지배한다. 솔로몬은 말했습니다. 사람이 마음에 생각하는 대로 그가 된다. 이는 단순한 격언이 아니라 중력만큼이나 실제하는 법칙입니다. 외부 현실은 내면의 투영입니다. 돈이 부족하다고 믿으면 돈은 도망칩니다. 자신을 한계 짓는 자는 그 한계 안에 갇힙니다. 번영은 시장이나 정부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당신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은행 잔고는 단순히 정신적 잔고의 온도계일 뿐입니다. 작게 생각하는 자는 작게 살고 마음을 넓히는 자는 결과도 넓힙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원하는 것을 물었을 때 그는 황금이나 권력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지혜를 구했습니다. 지혜를 가진 자에게는 부와 영향력이 자연스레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비밀, 어리석은 자는 소비하고 지혜로운 자는 투자한다. 솔로몬의 기록, 지혜로운 자의 집에는 보화가 있으나 어리석은 자는 그 소유를 다 탕진한다. 성공자와 실패자의 차이는 자원 관리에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즉각적인 쾌락에 모든 것을 씁니다. 지혜로운 자는 부는 얼마를 버느냐가 아니라 얼마를 보존하고 증식하느냐임을 압니다. 세계 최고의 부자 워렌 버핏은 검소하게 살며 지속적으로 재투자합니다. 그는 솔로몬이 알았던 진리를 이해한 것입니다. 부는 충동이 아닌 절제로 쌓입니다. 세 번째 비밀, 자기 통제. 한 성을 정복하는 자보다 자기를 이기는 자가 더 위대하다.
당신의 가장 큰 적은 경쟁자나 정부가 아닙니다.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게으름, 두려움, 훈련 부족이 당신을 막습니다. 역사적인 승리자들, 알렉산더 대왕부터 스티브 잡스까지는 강철 같은 자기 통제력을 가졌습니다. 그들은 순간의 감정에 휩쓸리지 않았습니다. 네 번째 비밀, 명확한 비전. 비전이 없는 곳에서 백성은 망한다. 목표 없이는 표류하는 배와 같습니다. 비전 없는 사람은 비전 있는 자의 장기말이 됩니다. 헨리 포드는 단순히 돈을 원해 자동차를 발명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비전은 모든 미국인 집에 저렴한 자동차를 보급하겠다 였습니다. 이 명확함이 그의 운명을 만들었습니다. 다섯 번째 비밀, 희생의 훈련. 아무도 희생 없이 제국을 건설하지 못했습니다. 솔로몬은 이를 알았습니다. 내일의 수확을 원한다면 오늘 씨를 뿌려야 합니다. 순간의 편안함을 포기할 의지가 없다면 비범한 결과를 기대하지 마십시오. 여섯 번째 비밀, 신을 경외함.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다. 이는 종교적 교리가 아니라 더 높은 법칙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탐욕이나 이기심으로 행동하는 자는 결국 파멸을 맞습니다. 역사상 가장 부유한 인물 록펠러는 재산의 절반을 기부하며 윤리적 원칙으로 살았습니다. 그는 진정한 번영이 더 큰 법칙과의 조화에서 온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최종 선택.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 당신은 어떻게 할 것인가? 같은 습관을 반복하며 다른 결과를 기대할 것인가? 자신의 처지를 세상 탓으로 돌릴 것인가? 아니면 마음과 시간, 행동의 통제권을 잡을 것인가? 부는 결코 저 밖에 있지 않았습니다. 항상 당신 안에 있었고 해방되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주는 변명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오직 행동, 용기, 꾸준함을 보상합니다. 선택은 당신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지금 시작됩니다.